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악에 물들지 아니하고 항상 주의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선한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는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민명에 또 주의 성전을 찾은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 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백성들 주여 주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시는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우리 마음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감사를 드릴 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잠언 십오 장 십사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서 십오 장, 잠언서 십오 장 십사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지친 우리 삶에 새 힘을 주시는 예, 우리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하며 이 또 새벽에 이 하루를 주님과 함께 설계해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생각과 감정과 어, 의지의 연합체이며 어, 그리고 거기에서 말과 행동이 그렇게 나오고요. 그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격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식이라는 것은 참지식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의 책인 성경의 지식을 의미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장이죠. 예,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칠에서 백사십팔 절에 보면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날이 밝기 전에 주님의 이름을 불렀고요. 그리고 말씀을 그렇게 사모함으로 바랬고, 그리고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이 새벽 미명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하루가 시작되는 이 새벽, 그리고 날이 밝기 전에 귀한 말씀, 주님 말씀 앞으로 모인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 예배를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받아서 세상을 살려낼 수 있기를, 할렐루야. 생명 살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생명 살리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역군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미련한 자는 어떻습니까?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미련한 것은 불경건하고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불경건한 것, 예, 미련한 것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을 따르는 것입니다. 미움과 음란, 바로 음란 등 부도덕한 것들, 또 말의 실수가 많은 것들, 예, 그리고 남을 비방하고 게으른 것, 그리고 사치와 낭비 등을 다 포함하는 말들입니다. 잠언서 십삼 장 십육 절, 잠언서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우리가 말씀에서 보았듯이 미련한 자는 자기 미련한 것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 나타내되어지는, 나타나는 언행을 보면 그가 얼마나 미련한가를 알 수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미련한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잘 새기고 또한 입술로 행동으로 나타낼 수 있는, 예, 바로 지혜의 말씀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고난받는 자는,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어때요? 항상 잔치한다는 거예요. 잔치집과 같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성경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교훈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우리 큰 누님을 보면 제가 참 빨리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데 볼 때마다 우리 예수님이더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아직도 저를 막내 동생으로밖에 보이지가 않나 봐요. 참 안타까운데, 근데 우리 큰 누님을 보면 풍족하게 살지를 못합니다. 예, 어, 우리 매형이 또 환경미화원으로 그렇게 또 일을 하시는데요. 뭐 많은 물질이 풍족하진 않아. 근데 우리 팔남매 중에서 제일 풍족하고 여유 있게 사는 게 우리 큰 누님이에요. 그리고 어, 도시에 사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시골집, 옆집, 옆집 같아요. 예, 뭐 하나 해도, 예, 뭐, 뭐 먹고 싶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예, 백숙 한다, 닭백숙 한다 하면은 우리만 먹을 줄 알고, 아, 맛있겠다 하고 집에 와보면은 누님은 거판하게 준비를 해요. 그래서 앞집, 뒷집, 옆집 다 불러대요. 앞집, 옆집, 뒷집 다 불러대고요. 지나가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과 언제든지, 예, 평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누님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대전에 살 때도 그랬고 서울에 살, 살면서도, 그리고 지금 저기 인천에 사는 그 가운데서도 아, 상당히 <laughs> 이웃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요. 그리고 앞집, 뒷집, 위에 아랫집 뭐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냥 이웃 사촌이 되는 것을 보면서 정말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많은 물질을 가졌느냐? 그렇지 않다니까요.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항상 베풀려고 하고 나누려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너무 귀해요. 항상 그 마음과 그 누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잔치집 같아요. 누님은 항상 잔치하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이것이 진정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성경이 바라는 것들입니다. 성경은 주 안에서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라고 교훈하고 있단 말입니다. 성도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어떻습니까? 바로 오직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이며 성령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아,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런 선함을 가지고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어가는 것, 이건 무엇인가? 자, 그것은 우리가 예수를 안 믿는다 한다 할지라도요, 모든 사람에게는 양심이라는 게 줬어요. 이 양심, 좋은 마음들을 줬어요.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 주셨어요. 우리 누구 닮아 만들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예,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어느 누구든지 이 하나님의 형상이 존재한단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예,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창조주를 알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사람들 앞에 예, 예수를 알리면 되는 거예요. 예, 당신을 이렇게 선하게 만들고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품고 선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는 것, 모든 자들과 함께 잔치집에 있는 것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원하시는 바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가르쳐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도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또 성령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할렐루야! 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자, 이 말을 쓰는, 이, 이 글을 쓰는 우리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있어요. 그런데 주님과 함께 하니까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그의 실제 몸은 감옥에 있지만 그는 바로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상황과 환경이 어떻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나는 기쁜 인생이다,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지요. 그렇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게 되기를 주님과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에서 십팔 절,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이에요. 그 뜻이 뭐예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넉넉한 마음을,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세상에 급한 마음 갖지 말고 빨리빨리 하지 말고요. 빠를수록, 급할수록, 정말로 급할수록, 마음이 급해질수록 더욱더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과 소통하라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의 여유를 잃지 아니하는 믿음의 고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에서 사십일 절, 사도행전 오 장 사십에서 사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은 채찍을 당했으나 기뻐하며 계속 복음을 전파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사도 바울과 실라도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예, 매를 맞고 그렇게 힘들며 신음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신음의 소리가 아니라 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더라. 할렐루야. 너무 많이 매를 맞고 고통 가운데 있는데 끙끙대는 신음소리 대신에 오히려 찬송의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소리가 더 커졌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의 뜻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의 역사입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기쁨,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이 기쁨이라는 것은 바로 환경 여건이나 신체적 조건을 따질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오늘 본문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물론 돈이 필요 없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돈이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니에요. 단지 돈이 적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고 반대로 돈이 많아도 불행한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사람의 행복은 돈이나 소득이나 재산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어지는 십칠 절에 보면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비록 가정의 경제 여건이 좋지 않아서 고기를 먹지 못하고 채소만 먹고 산다 할지라도, 예, 그런 좋지 못한 형편 가운데서도 가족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가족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가정적 행복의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예, 사랑이라는 것은 모든 것들을 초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뒤바꿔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원수 간의 이러한 이 사이도 충분히 이웃사촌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예, 사랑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면 예수의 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면 아, 너희가 진정 예수의 제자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더 많이 사랑하고 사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잠언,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도 예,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도 말씀하는 거는 물질적 부요 자체가 행복의 필요 충분 조건이 되지 못한다. 그래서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도 이를 더 뒷받침해 준 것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예, 그간에 사랑이 있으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화목할 수 있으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고기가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 그 가정에 사랑이 없어요. 배려가 없습니다. 용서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 그 집안에는 항상 전쟁터, 전쟁터. 본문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공의로 노하실 때가 있으며 사람도 정당하게 화를 낼 때도 있지요. 예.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이 내는 그 분노라는 것은요, 자신의 잘못된 선입관이나 추측 혹은 오해로 말미암아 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은 싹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오직 분노만이 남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당하게 또한 실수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잘못된 행동을 내릴 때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겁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래요. 여러분, 그래서요, 사실은 하루를 시작하는, 예, 이 새벽 미명에, 아침에 정말 이른, 시, 이른 시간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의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잠들기 전에 꼭 여러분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잠들기를 바랍니다. 한 시간, 두 시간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예, 하나님 앞에 잠시나마 하나님 이 하루를 살면서 내가 실수한 말들 없지, 없, 없지 않을까, 없을까, 혹은 내가 정말 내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분노를 낸 순간은 있지 않았던가. 여러분들 좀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잠들 때에 여러분 분노를 가지고 잠을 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곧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다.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이십칠 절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부간에 다투었다 할지라도요, 아무리 화가 나는 일이 난다 할지라도요, 예, 다 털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다 털어내야 새로운 하루를 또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정당한 분노를 하더라도, 정당한, 정당한 분노를 하더라도요, 예, 의분을 가졌다 할지라도 상대의 실수에 대해서 지나치고 과격한 감정이 그렇게 표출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예, 미움의 감정은 때때로 그런 지나친, 예, 분노와 실수를 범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 가운데 우리가 의분이라 할 수 있지 하나님 앞에서는 의분이라는 자체도 없다니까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너희가 원수 갚는 거 허락하지 않았다니까요. 여러분 정말로 너무 화가 난 상황 가운데 원수를 갚을 상황이 됐는데, 그러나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도록 막아주는 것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수예배 계속해서 우리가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배우게 될 텐데요. 다윗은 또 한 번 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 또 왔습니다. 자, 오늘 수예배 말씀을 보시면 알 겁니다. 죽이려고 들어갔어요. 무슨 의도? 죽이려고요. 예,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예, 들어갔어요. 그 적군 가운데. 죽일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죽이기 위해서 갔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돌아서는 것. 그게 바로 다윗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의로운 분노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분노 자체가 없다니까요. 그거마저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렇다 한다면 우리는 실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결코 예, 하나님의 원하지 아니하는 인간적인 육적인 혈기를 부리면서 죄를 짓는 그러한 예, 상황까지는 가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분노가 치밀어 올 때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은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지혜라고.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예, 지혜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또 야고보는요, 야고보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의 말씀이죠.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사람이 듣기는, 듣기는 속히 해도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거예요. 예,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분노를 쉽게 내지 말고 예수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함께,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예수를 깊이 생각합니까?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행동, 예수님의 공생 기간 동안에 보여주셨던 그런 무수한 모습들, 그리고 성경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의로운 예 언행들, 그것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도 예수님 닮은 그러한 언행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습니다. 생명 죽이는 것이 아니라 생명 살리는, 예, 그러한 주님의 참다운 제자들이 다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자가 지혜로운 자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 굳건히 서셔서 주님의 뜻대로 진리를 향해 정진해 나아가십시다. 예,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귀한 성령의 열매, 영의 열매를 오늘 거두게 되기를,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때때로 분노하는 상황 참 많았지만은 다 다스리게 하시고 오직 우리 입술로 사랑을 말하고 주님의 진리를 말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묻어날 수 있도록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하루를 마칠 수 있는, 할렐루야, 그런 믿음의 거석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의 입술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사 하나님 어느 때든지 분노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의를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사랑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님 닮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삶은 오직 생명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생명 살리는 일을 우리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때문에 우리 가는 곳곳마다 잔치집이 되게 하시고 우리 때문에 행복하게 하시고 모든 자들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